큰맘 먹고 세차하면 비오고 세차했다는 사실이 무색해지게 금방 더럽혀지는 자동차. 너무 속상하셨죠? 코팅제를 써보려고 해도 지속도 짧고 시간도 오래 걸려 많이 번거로우셨다고요? 이제 보디가드 글라스 코트로 남녀노소 누구나 손쉽고 빠르게 얼룩 발생 없이 오래오래 광택과 오염 방지 능력을 유지하세요. 시중에 있는 왁스 코팅제는 얼룩이 쉽게 발생해 외관을 훼손할 우려가 높고, 세라믹 코팅제는 개인이 사용하기 어려운 전문가의 영역이라 가격이 만만치 않았죠. 하지만 보디가드 글라스 코트로 이제 합리적인 가성비에 직접 세라믹 코팅을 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제가 보디가드 글라스 코트로 손쉽게 코팅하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세차 후 물기를 제거합니다. 보디가드 글라스 코트를 도장면에 스프레이한 후 버핑 타월을 활용해 깨끗이 닦아냅니다. 그러면 짜잔! 약 10분 이상이 지나면 도장면 위에 코팅 피막이 산소와 반응해서 높은 수준의 광택도와 방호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단순히 스프레이한 뒤 닦아내기만 하면 돼서 진짜 간편하고, 만약 시공 과정에서 문제가 생겨 발생된 얼룩일지라도 오랜 시간이 흘러도 쉽게 지워지도록 설계되어 실패할 확률은 제로에 가깝습니다. 보통 자동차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자동차 바디용, 유리용, 가죽용을 다 따로 들고 다녀야 해서 트렁크 활용도가 매우 떨어지는데요. 보디가드 글라스 코트는 올인원 제품으로 어느 재질에서든 단 하나의 제품만으로 우수한 지속력과 퀄리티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금방 더러워진 차량을 보면서 그만 속상해하시고 이제 보디가드 글라스 코트 하나로 편하고 빠르게 관리하세요.